혼자 중얼거리기를 예를 들어서 누가 무슨 소임자가 어떤 그런 허물이 있다 그러면은 그 허물 <clears throat> 뭐 신문 기자라든지 무슨 뭐 그런 걸 드러내는 사람들은 그것만 이야기하는 거야. 그럴 때 아주 제일 촌철살인으로서의 명언을 하나 던진다면은 니는 그거밖에 모르지. 예. 그 말이 아주 제일 아주 그 자기의 그 허물을 들춰서 뭐라고 비난을 하려고 하는 사람에게 던지는 최고의 큰 말이야. 니는 그거밖에 모르지? 모르지. 예. 어찌 그거밖에 모르노? <laughs> 어찌 그거밖에 모르냐고. 그 왜 그 몰라? <laughs> 예. 혹현혹은, 은현구성은 사추공기 편이라 그랬잖아요. 우리 인간은, 그리고 모든 존재는 다 그래요. 예를 들어서 뭐 수박 하더라도 수박 겉에 보이는 거하고 안에 있는 거하고 내용 다르잖아요. 청량스님은 사추공기 편이라 우리가 숨은 면이 있고 드러난 면이 있는 것은 마치 가을 하늘 달의 조각달과 같다. 그 달이 온전하긴 한데 구름에 가려서 조금만 보이잖아. 반만 보이고 반은 드러난 거야. 그건 반, 그게 혹 반이 드러날 수도 있고 반은 이제 숨을 수도 있고 하지만은 초승달 같은 건 조금밖에 보이지 않잖아. 나머지는 거의 뭐 8, 90%는 전부 숨어 있잖아. 우리도 마찬가지야. 8, 90%는 숨어 있고 그저 10% 잘 나타나야 10%. 그저 뭐 어떤 경우는 한 1%쯤 드러나고 99%는 숨어 있고, 그 1% 드러난 거 가지고 그거만 가지고 들춰 그거밖에 모르냐? 나는 99% 그보다 더 큰 거 가지고 있다. 그 말이야. <laughs> 모든 사람이 다 그래요. 사람뿐만 아니라 모든 존재가 다 그렇습니다. 모든 존재가 다 그래요. 어떤 그 기능이라고 할까, 뭐 일체가 다 그렇게 존재한다고 하는 사실을 깨달음의 눈으로 본 거야. 그래 그렇게 탁 보는 거지. 예. 예를 들어서 누가 말하면은 그 깨달은 사람은 그 양면을 같이 보는 거지. 우리는 이미 달에 대해서 깨닫고 있잖아. 환히 다 깨닫고 있잖아. 달 문제에 대해서는 깨닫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게 조각달이라 하더라도 아, 그 속에 나머지는 숨어 있다. 혹 그 개기월식 같은 거 할 때 뭐 완전히 다 가릴 때 있잖아. 멀쩡한 보름달이 완전히 다 가릴 때가 있거든. 그래도 그거 하나 안 놀래. 아, 저것은 그림자에, 지구의 그림자에 가려가지고 저렇게 이제 <clears throat> 숨을 뿐이지 달이 그렇게 뭐 이지러지거나 둥근 것은 아니다, 변하는 것은 아니다 하는 사실을 초등학생들도 그냥 다 알아. 환히 알아. 하나도 안 놀래. 달의 문제에 대해서는 그냥 환히 알고 있는 거야. 그래, 그걸 이끌어다가 모든 존재는 다 그렇게 존재한다. 모든 것은 다 그렇게 존재한다. 그래, 때로는 <clears throat> 뭐 한 7, 80%가 드러날 때도 있고 7, 80%가 숨을 때도 있고, 그래서 이제 혹현 혹은 무량종이죠. 청량스님은 은현구성은 사추공기 편이라 우리 처음에 그 <clears throat> 왕복서 배울 때 배웠는데 가을 하늘에 조각달과 같다. 참 시적으로 아주 멋지게 표현했죠. 그래 뭐 개인의 허물을 두고 이야기하는 그런 식이 아니고, 그거는 이제 우리같이 못난 사람들이 그런 표현을 하는 것이고, 청량스님은 가을 하늘 달에 가을 하늘 달에다 대고서 그렇게 드러날 때도 있고 숨을 때도 있다. 우리 모든 존재는 다 그렇게 그런 식으로 존재한다. 그건 이제 <clears throat> 사사무애의 그런 그 이치를 설명하는 시편연기 중에 그 한 모습들이죠. 보살실질 차별상하며 보살은 차별상을, 그러한 차별상을 다 알아. 차별상을 다 알아. 우리는 달에 대해서는 보살이야. 그 달의 차별상을 환히 아니까. 아, 저거 뭐 갑자기 그렇게 숨어도 그게 이제 뭐 구름에 가려서 숨든지 지구에 가려서 숨든지 그런 것인 줄을 환히 아는 거예요. 역지기상 개무상이로다. 그 상이 또한 상이 없음을 또한 아는도다. 다 안다. 상을 상이라고 할 것이 없다 하는, 이건 이제 궁극적인 어떤 그 실상에 대한 표현이죠. 그 다음에 이제 팔상성도, 이게 이제 재밌는 이야기가 부처님의 팔상성도에 대한 인과를 쭉 이제 설명하는데 상당히 양이 이제 많고, 부처님의 일생에 대해서 한번 좀 뭐 이런 그 시각으로 정리해보는 그런 그 경우도 돼요. 시방세계 일체불의 소현자재 신통력이 나타낸 바 자유자재한 신통의 힘이 광대난가 덕사연을 <clears throat> 광대하여 가히 사이하기 어렵거늘. 보살이 신령 분별지로다. 보통 사람은 참 시방에 계시는 <clears throat> 부처님에 대해서 그 훌륭한 신통력을 정말 알기 어렵죠. 어떻게 압니까? 그렇게 우리가 평생을 부처님에 대해서 안다고 해도 알기 어렵습니다. 평생을 우리 마음에 대해서 안다고 해도 조금밖에 모르고 있어요. 조금 그저 알까 말까, 1000분의 1, 10,000분의 1을 알까 말까. 부처님에 대해서도 역시 마찬가지 1000분의 1을 알까 말까 하는 그런 정도입니다. 보살이 신령 분별지로다. 보살이 다 능히 그것을 분별해서 아는도다.
그래 놓고 이제 <clears throat> 이건 이제 첫째 게송은 총론이 됩니다. 일체세계 도솔 중에서 일체세계 부처님이 도솔천에 계시다가 하강했잖아요. 도솔 내이상 그러지 않습니까? 일체세계 <clears throat> 도솔천 가운데서 자연가고 인사자의 자연히 깨달아. 거기서 뭐 누구로 통해서 깨닫는 게 아니고 자연가고한 인사자의 공덕광대 <clears throat> 정무등을 공덕이 광대하고 청정해서 누구하고도 같으리 없는 것을 여기 최상 실명 능견이로다. 그 최상과 같이 해서 다 능히 보는도다. 그 다음에 혹현강신 처모태하, 그 다음에 이제 도솔천에 계시다가 그 영혼이 내려오잖아요. 이런 것만 하더라도 이런 것은 이제 소승불교하고는 초기 불교하고는 전혀 다른 이야기야. 도솔천에서 말하자면 영혼이 내려와 가지고 모태에 들어가서 다시 10달 있다가 인간으로 태어나는 그런 과정들. 그 이 몸 어떤 과정들을 보는 그 견해가 전혀 다르죠. 혹현강신 처모태, 정신을 내려가지고 모태에 처하게 된다. 그러한 일, 그 흰 코끼리 꿈을 꾸고 말하자면 그런 태몽을 꾸고서 이제 아이를 갖게 됐죠. 무량자재 대신변과 한량없는 자유자재한 그런 그 대신변과 신통변화, 성불설법 시 멸도, 성불하시고 설법해서 중생제도하시고 그리고 열반에 드신가 들어서 보변세간 무잠이로다. 온 세상에 널리 두루두루 해서 잠깐도 머물지 잠깐도 그만두지 아니함이로다. 그렇습니다. 그런 부처님의 삶이 그렇게 쭉 이렇게 내려온 그런 일들을 이야기하는 거죠. 인중사자 초생시에 인중사자 부처님이죠. 부처님이 처음 태어날 때 일체 성지 실성봉하며 일체 수승한 지혜 있는 이들이, 지혜 있는 이들, 뭐 신장은 신, 하늘의 신, 땅의 신, 무슨 뭐 룸비니 동산이면 룸비니 신 다 있잖아요. 그런 신들이 전부 다 승봉 받들어 모시며 제천 제석 범왕 등이 모든 하늘과 제석천과 그리고 범천왕들이 미불공경 이첨시로다. 공경하지 아니함이었고 첨시 우러러 받들지 아니함이 없더라. 시방일체 무유여한 시방일체 남음이 없는 무량무변 법계 중에 한량없고 가없는 법계 가운데서 무시 무말 무하이 희 시작도 없고 끝도 없고 먼 것도 없고 가까운 것도 없이 시현여래 자재력이로다. 여래의 자재한 힘을 나타내 보이도다. 인중존도, 이것도 역시 인중사자란 뜻과 역시 같이 부처님을 뜻하는 것입니다. 인중존도 현생에 태어남을 나타낸 뒤에 유행 제방 각칠보하고 제방을 유행해서 각각 7걸음을 걷고, 그러니까 나는 이거 7걸음 걸은 것을 한 방향을 이렇게 7걸음만 걸은 것이 아니더라고요. 나는 처음에 그렇게 알았는데 그 나중에 또 이제 사방으로 7걸음을 걸었다 우리가 그러잖아요. 그렇게까지 알고 있습니다. 제방이라는 게 그겁니다. 제방으로 사방으로 유행해서 7걸음을 각각이라고 한 각자가 있잖아. 제방이라는 것도 있고 분명히 사방으로, 그러니까 사방중생, 시방중생들을 다 건진다고 하는 그런 그 의미가 있겠죠. 그 7걸음을 걷고, 요게 이제 저기 오늘 그 이세간품 그 두 번째 권을 받았는데 저 뒤에 가면은 왜 7걸음을 걸었는지 아느냐. 7걸음을 걸은 데 대한 10가지 뜻이 있다. 그게 나와요. 여러분들 이제 그 이세간품 쭉 읽다 보면 그게 나올 거예요. 별별 이야기가 다 있습니다. 부처님 귀는 뭐게? 귀에 대한 10가지 뜻, 뭐 눈에 대한 10가지 뜻, 이런 식으로 참 아주 기가 막히게 설명해 놨습니다. 7걸음 그런 것도 낱낱이 설명해 놨어요. 요기 묘법 오군생일세, 묘법으로서 미묘한 법, 부처님이 깨달으신 법은 정말 세상에 참 이치고 진리죠. 진리로서 군생을 많은 중생들을 깨닫게 했을세. 시고 여래 보관찰이로다. 그런 까닭에 여래께서 널리 관찰했도다. 7걸음 걸으면서 사방으로 7걸음 걸으면서 이렇게 중생들을 관찰하는 거죠. 그건 왜 그러냐? 묘법으로서 진리의 가르침으로 특히 화엄경 같은 이런 위대한 가르침으로서 중생을 깨닫게 한다.
그런데 <clears throat> 우리가 불법 하면은 뭐 묘법이니 뭐 여러 가지 너무 많이 알아서 막연하죠. 뭔가 얼른 싹 떠오르는 게 뚜렷하게 떠오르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나는 그렇게 여러 가지 그 법이 있고 여러 가지 좋은 가르침들이 있지만은 제일 첫째 가장 많이 그 이야기되는 연기법, 인과법, 그 이제 전부 같은 뜻인데 연기, 인과, 그거 하나만 가지고 우리가 깊이 공부하고 그것만 또 이제 공부한 만치 이제 실천하고 세상을 그거 가지고 교화를 해도 충분하다, 나는 그렇게 이야기하지. 세상에 일이 어지러운 거예요. 인과 몰라서 그래요. 인과 안 믿어서 그렇습니다. 내가 늘 <clears throat> 이야기하지만은 옛날에 선지식이 제자들을 잘 가르쳐 가지고 그 제자가 어디 가서 회상을 열어, 포교당을 열든지, 아니면 절 주지를 맡든지, 아니면 뭐 어떤 큰 시주를 만나 가지고 뭐 해인사나 뭐 송광사나 같은 그런 큰 사찰을 이제 하나 경영을 할 때 소임자를, 어떤 소임자를 맡게 되냐, 인과 아는 사람에게 소임자 맡겨라. 그래놔서 딱 그 한마디야. 인과 아는 사람에게 삼직 맡기고 칠직 맡기고 총무, 재무, 교무, 원주, 도감, 별자 이런 걸 전부 인과 아는 사람에게 맡기라고 다 그렇게 못 박아놨어요. 그 인과 모르면 그 절집안 전부 공살림이라고 소위 그러잖아요. 공적 살림인데 그 어떻게 되겠어요? 엉망진창이 되는 거지. 그렇습니다. 절집안뿐만 아니고 세상사도 어지러운 것이 전부 인과 몰랐어요. 인과를 모르고 인과를 안 지키고 인과를 좀 알더라도 그래도 위선 이익이 눈에 들어오는 거야. 아, 인과는 그건 다음 일이고 일단 내 주머니부터 채우자, 이렇게 되는 거지. 매일매일 TV에 나오는 뉴스, 신문에 나오는 그런 이야기들 전부 인과를 지키지 않고 인과의 이치를 믿지 않고 지키지 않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이고, 그것 때문에 끌려 들어가고 온갖 일들이 벌어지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불법 뭐 많은 이야기 할 거 없어요. 그리고 그 자주 말씀드리지만은 <clears throat> 사리불 못 걸린 이 사람들이 다른 종교를 가지고 <clears throat> 말하자면 많은 제자들을 거느리고 있었는데 마성비구를 만나서 마성비구에게 감동해가지고 당신은 어떤 스승에게 어떤 가르침을 받느냐 했을 때 나는 <clears throat> 인과이치, 인과이치를 자주 말씀하시는 스승을 모시고 있습니다. 제법종연생, 제법종연멸, 상작여시설, 아불대사문 상작여시설.
종연생, 종연멸, 연기연멸, 인연으로 모든 것은 일체 흥망성쇠가 전부 인과의 이치로, 인연의 이치로 돌아가고 있다고 하는 이 사실을 자주 말씀하시는 석가모니 부처님을 나는 스승으로 모시고 있습니다. 그 부처님이 그렇게 자주 말씀하셨고, 또 이 사람이 감동받은 게 그 구절이야. 그 말이야. 많은 설명을 들었겠지만은 그래도 그게 가슴에 와 박힌 거야. 그러니까 그걸 가지고 이야기하니까 그래, 이 세상이 어떻게 생겼느냐, 있으라 하니 있다. 이 지구가 있으라 하니 있다. 그게 말이나 되는 소리야. 그 사람도 사리불이나 목건련도 그렇게 알고 있었어. 그런데 인연으로 생겼다 라고 딱 하니까 그냥 그게 딱 기합이 돼가지고 옳다. 바로 이것이 진리의 말씀이다 라고 해서 바로 그냥 자기들 제자 다 데리고 그냥 출가했지 않습니까? 그쪽으로 부처님 제자가 된 그런 사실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 배우기는 프로들은 특히 여러 가지 많이 배워야 돼. 뭐 위빠사나도 배우고 간화선도 배우고 뭐 온갖 거 다 알긴 알아야 되지만은 세상을 향해서 세상을 좀 더 살기 좋은 세상으로 만드는 데 있어서는 인과 이치보다 더 뛰어난 게 없습니다. 또 그거밖에 쓸모 없어요. 다른 거는 거의 쓸모 없어요, 사실은. 그것만 잘 지키면 세상은 평화로운 세상 됩니다. 틀림이 없어요. 다 인과 이치대로만 우리가 살면은 예를 들어서 좋은 일 하면 내인데 좋은 일 돌아온다. 그러면 전부 좋은 일 하려고 나설 거 아니야. 나쁜 일 하면 내인데 나쁜 <clears throat> 과보가 돌아온다 하면 전부 나쁜 일 안 할 거 아닙니까? 나쁜 짓도 안 할 거 아니에요. 전부 정직하게 공무를 집행할 거 아닙니까? 공무 집행하는데도 저 윗자리에 높은 자리에서 말하자면 비리 부정을 저지르면 더 큰 죄를 받는 거예요. 청소부가 뭐 비리 저질러봐야 뭐 쓰레받기 하나가 겨우 훔칠련지, 예, 그거밖에 더 돼요. 근데 장관 자리에서 비리를 저지르면 그 얼마나 큰 그런 죄를 저지릅니까? 몇억, 몇십억씩 그냥 그렇게 <clears throat> 부정을 저지르잖아요. 그런 것들이 전부 인과 안 지켜서 그래요. 인과. 그 인과를 아는 사람 같으면, 아, 이럴 때, 이런 좋은 자리에 있을 때 내가 이런 능력을 가졌고 할 때, 내가 1년에 예를 들어서 수백억을 집행할 수 있는 자리다. 수백억을, 백억을 집행할 수 있는 자리다. 그러면 이것을 인과의 원리에 의해서 잘 제대로 정직하게 분배를 하고 정직하게 제대로 쓰면은 자기에게 복이 되는 거 아닙니까, 그게. 그렇게 생각하면 참 너무나도 간단한 일인데도 그거 하나 제대로 몰라요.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가 크게 세상을 향해서 외칠 때는 그 인과의 이치를 가지고 외치는 게 제일 세상에 보탬이 되고 바람직하다 하는 것입니다. 깨닫는다 만다 그거 뭐 아무 답도 없는 이야기, 그저 말하다가 말아버린, 말하다가 말아버린 거예요. 그거. 말하다가 말아버린 거, 그것뿐이지 다른 거 아무 보탬이 안 돼요, 사실은. <sighs> 견제 중생 침욕해하여 모든 중생들이 욕해, 욕심의 바다 속에 침몰해 있다. 욕심의 바다 속에 침몰해 있어서. 맹암 우치지 소부, 아주 어둡고 어리석고 큰 눈먼 사람, 그리고 캄캄한, 그리고 어리석고 어리석은, 거기에 뒤덮여 있는 것을 보고 보살이 그것을 보고 인중자재 현미소하야, 인중자재 역시 부처님이죠. 보살이나 부처님, 보살을 지칭하는 게 더 낫겠죠. 보살이 그러한 모습을 보고서 미소를 나타내. 왜 미소를 나타냈냐? 하, 저 어리석고 못난 중생들 내가 당연히 저들을 가르쳐서 저들을 고쳐주고 저들을 바른 길로 인도하겠다. 어두운 길에서 밝은 길로 향하게 하겠다. 아까 그 프린트판에 있던 어두운 길에서 밝은 길로 향하게 하겠다. 이 생각을 하고 싱긋이 미소를 짓는 거야. 하, 내 일거리 많다. 내 일거리 많다. 저 못난 어리석은 중생들 내가 전부 제도할 거니까, 야, 나는 엄청 일거리 많다. 그리고 내가 하는 일은 너무 좋은 일이다. 이러고 미소를 짓는 거야. 이제 이 시간 보면 또 나와. 미소를 짓는다. 보살이 10가지 미소를 짓는다 하는데 나는 이러이러한 생각을 하고서 미소를 짓는다. 모든 중생들을 내가 다 건지겠다라고 다 생각하고는 미소를 짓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스님들이 이제 회재를 맞이하면서 <clears throat> 결제 중에 기도해서 모인 돈 한 <clears throat> 100만 원이나 뭐 500만 원 정도 모았다. 그러면 그걸 가지고 야, 이번에는 어느 마을에 아주 어렵게 사는 불쌍한 사람들이 있는데 그 동네 가서 내가 다 나눠줄 거다. 그리고 신도들 모아가지고 우리 거기에 가서 전부 이제 봉사하고 다 나눠줍시다 하고, 그럴 때 그 주지가 빙긋이 그날 저녁에 자면서 빙긋이 아주 흐뭇한 미소를 머금는 그런 미소야 이게. 그거라고. 이 시간 보면 그런 얘기가 나와요. 저 중생들 내가 전부 건질 것이다. 그러면서 빙긋이 미소를 머금는 거죠. 참 보살에게나 가능한 이야기죠.
여기도 염당 구피 삼유고로다 그래놨네. 여기다가 생각에 마땅히 저 욕계 색계 무색계에 있는 그런 그 삼유의 중생들의 고통을 전부 내가 구제하리로다. 이렇게 하고 미소를 머금는 거예요. 현미소 그랬잖아요. 미소를 머금다. 참 이 화엄경에는 없는 이야기가 없어요. 별별 이야기가 다 있어. 그러니까 보살이 어떤 불쌍한 상황을 보고 그 불쌍한 상황에 아주 그 참 얼굴을 찡그리고 마음 아파하는 경우도 있지만은, 그래 내가 저들을 구제해야지. 예. 예를 들어서 황무지가 있다. 아무도 거기에 황무지가 있는 줄도 몰라. 그런데 그 황무지, 드넓은 황무지를 보고, 야, 근사하다. 저 황무지를 내가 개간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거기 곡식을 심도록 내가 해줘야지. 이런 마음을 더 믿고 먹고 미소를 머금는 그런 상황입니다. 중생세계에 대해서 중생의 황무지를 보고 그들을 다 개간해서 좋은 옥토를 만들겠다 하는 그런 미소예요. 이거 아주 참 의미심장한 그런 내용입니다. 대사자후 출묘음호대, 큰 사자후로서 묘음을 아름다운 소리, 진리의 말씀이 묘음입니다. 묘음을 내되 아위 세간 제일존이니 내가 세간에 제일가는 어른이니, 응연 명정 지혜등하야 응당히 명정 밝고 깨끗한 지혜의 등불을 켜서 멸피 생사 우치함이로다. 저 생사 죽고 살고 하는 그런 아무것도 천지도 모르고 특히 인과를 모르는 그 어리석은 중생들, 그 캄캄하게 사는 그들의 그 어리석음을 다 소멸해서 밝게 하겠다. 그리고 또 역시 이제 미소를 짓는 거죠. 인사자왕이 <clears throat> 출세시에 인사자왕이 출세시에 보구무량 대광명사 한량, 보방무량 대광명사 한량없는 큰 광명을 놓아서, 그건 뭐 결국은 진리의 가르침입니다. 진리의 가르침은 막연하죠. 인과의 가르침입니다. 인과의 가르침이 대광명이요. 한량없는 큰 광명이라. 그것을 <clears throat> 놓아서 영재 악도 개 휴식하여 모든 악도로 하여금 다 휴식하게 한다. 악도가 뭐 결국 뭡니까? 인과를 안 믿고 인과의 이치대로 안 사니까 그게 악도가 되는 거죠. 딴 거 없습니다. 우리 현실에서 보면 악도라는 게 전부 인과에 위배되는 삶을 사는 게 그게 악도라. 그래서 모든 그 악도로 하여금 다 휴식하게 해서 멸제 <clears throat> 영멸세간 중고한이로다. 세간의 온갖 고난을 영원히 소멸하게 함이로다. 잠깐 쉬었다 하겠습니다.